우리 때는 막 이, 이걸로 이렇게 등 때리는 게 되게 유행했어요. 그래서 약간 좀 싸움 잘하고 일진 애들이 저 가만히 있는데 이렇게 등 막 때리고 막 갔거든요. 막 아! 이러잖아요. 아파 진짜. 제가 마음에 안 들었는지 갑자기 막 진짜 죽일 것 같은 표정으로 너 이딱 수업 끝나면 죽일 거라고 막 협박을 하는 거야. 막 볼펜 던지고 뒤에서. 야, 난 기, 이름도 기억해. 걔 성이 천이야, 천. 축구도 잘하고 뭐 일, 싸움 일장이었는데 미술 선생님이 보시고도 뭐 안 해주시더라고. 필살기를 써야겠다 이러면서 공부하고 있다가 이러면서 교무실로 갔어. 그냥 걸어갔어요. 선생님도 이제 딱 뒤쳐다보고 너 어디 가니? 막 이러고 일진도 막 막 이러고 교무실 딱 갔어. 근데 이제 무선 선생님이랑 다 같이. 무선 선생님이 우리 담임 선생님이었어요. 걔가 천, 천씨가 저를 죽여버린대요 이러니까 저기 막 알았다고 하더니 들어가 이러더라고. 교실 딱 앉으려고 하니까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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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일 학년, 아직 반이 기억나요. 일 학년 사 반, 중학교 일 학년 때였거든요. 일 학년 사 반, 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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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은 교무실로 내려오기 바랍니다. 그래가지고 내려와서 뒤지게 맞았지. 그때 당시에는, 그때 선생님도 이제 사랑의 매를 할 수 있었으니까 뒤지게 맞고 올라와서 나한테 엉덩이 긁으면서 미안하다. 주변에 도움을 꼭, 꼭 그 부탁하세요. 어, 도와줍니다. 스스로 도움을 찾을 줄도 알아야 돼요. 그런 용기쯤은 있어야 돼.